자, 이번에 제가 이제 들어온 계정은 이분 거를 제가 왜 들어왔냐, 이 계주분이 이제 게임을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오백 fv 있잖아요 여러분. 오백 fv 이걸 뽑았는데 여기서 음바페 팔진이 나왔대요. 유로 음바페 음바페 팔진 확률 영 점 영영영구 퍼센트네요 여러분. 영 점 영영영구 퍼센트. 여기서 이제 음바페 팔진이 나온 거야. 그리고 심지어 프랑스 음바페이기 때문에 음바페는 솔직히 올라갈 만하지 않나요? 지금 각성이 개낮긴 한데 wow, unbelievable하게 없네요 뭐가. 와우, 야, 이거 심 레전드 아니야 이 정도면? <laughs> 잠시만요, 이거 뭐 리뷰를 할 수 있는 계정 맞아? 잠시만요, 이 정도일 줄 몰랐네. 야, 근데 야, 오트쿤인데도 스탯이 좋은데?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 여러분? 오트쿤 치고? 페이스가 이백칠십이 나와요. 오트쿤의 스부가 칠인데. 여러분 이거 여러분이 좀 잘못 알고 있는 게 있는데 음바페가 잘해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이기면 올라가요 여러분. 이기면 올라가. 이기면 이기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돼. 이거 한번 볼까? 오이사사삼삼 오이사사삼삼 오이사사삼삼. 어? 야, 월토티 육진급인데요 여러분? 양발 차이가 있긴 하죠. 근데 이거 얘보다 좋아, 육진보다. 이거 칠진 돼야 돼 솔직히. 가성비긴 하지 여러분. 왜냐면 지금 <laughs> 이거 칠진도 일조고 이거 육진도 지금 솔직히 만들기 개빡센데, 약발 사긴 해도 여러분 나이프 스부 치곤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심지어 높낮이잖아. 얘보다 좋아 솔직히 말하면. 음바페는 스트라이커보다 윙에 쓰는 게 맞는데 지금 윙 음바페가 이거 노건 드리블이에요. 이것도 노건이에요. 지금 윙바페 중에서 제일 쓸만한 게 나왔네. 진짜 좋은 건데? 심지어 여러분 지금 스탯이 이런 거잖아. 야 잠시만, 야 잠시만, 야 이거 진짜 잠시만, 야 이거 진짜 해자라고 생각해야 되는 게 뭔지 아세요? 지금 이게 유로는 올라가잖아요. 어, 음바페가 잘해 올라가는 게 아니고 프랑스가 올라가면 되거든요. 프랑스는 십육 강은 무조건 갈 거 아니야 솔직히. 그럼 삼은 무조건 오르지 않을까? 지금 음바페가 백이십이니까 백이십구까지 갈 수 있는 거잖아 솔직히 말하면. 만약에 프랑스가 우승한다 쳐봐. 그럼 여기서 플러스 십사를 해볼게요. 이거야 스탯이. 만약 우승하면. 음바페 부상이어도 여러분 상관이 없어. 우승하면 올라가. 이거 팀이 올라가는 거라. 이거는 갖고 계세요 계주분. 이거 팔지 마. 야 이거는 진짜 솔직히 말하면 개가성비지. 말이 안 되는 거지. 야 이거 야 일 등으로 십육 강만 가도 야 얼토 칠진이랑 비비는데? 얼토티 칠진이랑 스탯이 비비잖아. 아니 당연히 얼토티는 양발이야. 그렇다고 해도 이거는 진짜 엄청난 거야. 왜냐면은 라크도 아니고 룰렛이고 양발도 아니고 약발 사지만 나이프 스부 되게 좋고요. 활동량이 너무나 좋고 룰렛도 쓰레기 스부 아니죠. 거기다 개인기 오성이지? 심지어 액션 사슬 바뀔 거 아니야. 야 그러면 진짜 미친 가성비인 거야 솔직히 말하면. 여러분 이거 십육 강만 가도 개사기야. 이백육십삼 이거는 스탯이. 아 이 등으로 가도 이, 이 정도면은 스탯이 존나 사기지 여러분. 한번 써볼게요. 지금 이게 스탯이 좀 낮긴 한데 애초에 팔진 unbelievable something이 있고 지금 스부도 칠 레벨밖에 안 되고 특근도 낮아. 하지만 거기서도 나오는 무언가가 있을 거란 말이지. 자 우선 좀 가볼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이거 여러분 페이스가 이백칠십이에요. 스부도 낮고 지금 각성도 되게 낮은데도 불구하고 페이스가 이백칠십은 진짜 빠른 거거든요 지금 솔직히 말하면. 그리고요 탁 탁.
짝발이기 때문에. 그리고 왼발을 좀 못 쓸 거야 여러분. 야, 근데 이거 플립백 되는 거, 아, 근데 이게 플립백 때도 이거 파워슛 못하니까 룰렛 돌리고. 아, 조금 뭔가 조금 느리긴 하다 여러분. 오, 야, 빠르다. 와, 빠르긴 하다. 뭔가 왼발 크로스가, 아, 확실히 이게 뭔가 양발일 때랑 다르게 크로스가 조금 떠서 올라가는 게 보이죠? 뭔가 약발인 느낌? 근데 레인보우 좀 써야겠는데 이거는? 레인보우 되게 기가, 와, 야, 레인보우가 진짜 빠르다. 근데 태워봐. 역발. 어, 크로스. 와, 역크로스 좋았는데 뭔가 역발로 크로스를 올릴 자신이 없어지네 이거. 음바페인가? 음바페인가? 음바페다 이거. 음바페 약발 슈팅. 어? 들어가긴 하네. <laughs> 우선은 잠시만요. 좀 더 올릴 수 있는지. 이거 추가로 더 있을 수 있으니까 이걸로 각성제로 좀 사도 될까요? 이거 지금 개주분이 피파를 많이 안 하셔서 보니까 완전 그냥 부계던지 뭔가에서 그냥 뜬 거야 갑자기. 내가 봤을 때는 여기서 뭐 오래 하신 것도 아니기 때문에 각지도 쌓인 게 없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거 제가 좀 현질해 드릴 테니까 이 정도 금액으로는 그 이것 좀 살게요. 각성 재료. 에라이 모르겠다. 어, 이거 받았다. 야, 빠른데? 야, 와, 야, 잠시만. 야, 잠시만. 야, 여러분, 야, 이거 진짜, 야, 이 각성이랑 이 특훈에서 나올 수 없어, 여러분, 이게. 이거 레인보우만 써도 애들 막 날아가, 애들 다. 이거 봐봐. 아니, 야, 이거 왼발 크로스. 아, 확실히 왼발 크로스는 붕 떠서 가는 느낌이 있어요. 이거 접고 파워슛. 야, 진짜, 야, 이거, 야, 이거 말이 안 돼. 이 퍼포먼스가 이, 이 스탯에서 나올 수 있는 게 아니야. 진짜 팔진에 뭐가 있다니까? 음바페. 이거 어떻게 막아? 약발 슈팅까지. 드리블이 막 길어지는 느낌도 딱히 없는 것 같아. 헛다리 이거 step over 치는데 보통 이게 저런 상황에서 헛다리 쳤을 때 좀 길게 나가거나 좀 죽거나 하는 부분이 좀 보일 수 있는 건데 딱히 안 보여. 야, 여러분, 근데 제가 이걸 써보니까 알겠는데 여러분 이거 유로 음바페 오진 만약에 뽑았거나 이러신 분 있으면은 그냥 쓰셔도 되겠는데? 이거 성능 픽인데 완전히? 이거 뚫렸다 씨. 아! 와, 씨. 와, 와! 와, 진짜 이건 말이 안 된다.
이거 너무, 야, 이거 너무 사기야. 이거 신규 진짜. 야, 이거 음달이 뭔데? 역대급 어거지야, 이거는. 야, 이거 월돈 처음 나왔을 때 어거지급이야, 이거는. 거의 약간 이거는 여러분 수영이 형 버프라고 봐도 돼. 그러니까 수영이 형이 선사해주신 탈진 버프와 신규 버프를 갖고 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어. 야, 뚫렸어 이거. 무조건 뚫렸어 이거. 레인보우 버스로 그냥 그냥 뚫린다 이거. 야! 아니야, 야, 바, 여러분 봤어? 이거 콤파니 정신 못 차리는 거 보신 분. 야! 야! 아니야, 이거 이상해. 아, 진심으로 이거 이상해. 와, 찐바페 느낌이야. 슈퍼카부터, 슈퍼카보다 뭔가 더 음바페 같아. 요즘에 뭔가 음바페가 달리기 빠르긴 한데 드리블 많이 쓰잖아. 와, 음바페다. 음바페다 그냥. 어, 그냥 음바페다. 와, 오! 진심 좋다. 와, 궤적 씨. 아니, 스탯이 높은 게 아닌데 왜 이렇게 좋지? 써봤는데 여러분, 야, 근데 여러분 이거 진짜 너무 좋다. 진짜 너무 좋다. 오 강 십오 특훈에서 나올 수 있는 게 아니야 이거는. 그리고 스탯이 제가 지금 써본 느낌으로는 드리블이 부드러운 거나 이런 거로 따졌을 때 거의 무슨 페이스 삼백사십, 슈팅이 한 이백구십, 패스 한 이백구십, 민첩성이 한 삼백이십 정도 되는 선수 쓰는 느낌이었어요. 정말로. 신규 버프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오버롤이 앞으로 더 올라갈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는 선수잖아. 월드 칠진 스탯을 십육 강으로 올라가면 거의 비벼요. 일 등으로 올라가면. 이게 룰렛이고 약발 사인 거를 상쇄시킬 만큼 너무 좋았어. 그리고 오버롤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치면은 구 점 오까지 줘도 되지 솔직히. 너무 잘 썼고요. 어, 감사합니다 계주분이 먹혀주셔서. 예.